자, 일단은 보컬 많이 들으세요? 아니면 좀 베이스 있는 거 많이 들으세요?
아니, 저희는 저거 나이가 있으니까 좀 옛날 노래들 많이 듣죠.
네. 아, 그러면 그거 좀 이따가 제가 들어보고, 좀 모자르시거나 아니면 뭐 어디가 좀 좋았으면 하는 거 저한테 말씀 주시면 조절 따로 해드려요.
굳이 뭐, 난 전문이 아니니까 뭐 굳이 뭐.
아, 굳이? <laughs>
너와 걷고 싶어 소리내 부르는 봄이 되는 내 이름을 크게 부르며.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난 너 없이 살아가는 게 왜 아직도 이렇게
고생했어요. 됐어요. 마음에 들어.
합격!
예, 예, 마음에 들어.
힘든지.
<laughs> 안녕하세요. 리얼매직사운드 파란몽몽입니다. 자, 오늘 작업할 차량은 제네시스 GV80. 뽑으려고 그러다가 안 뽑은 차. 난 참 뽑고 싶은 차도 많아. 비그리가 돈을 많이 벌게 해줘야지 뽑고 싶은 차 다 뽑을 텐데.
개소리 집어쳐!
아, 차 커요. 뭐 항상 봐왔지만은 상당히 큽니다. 이 crest grille 맞지 이거? Crest grille도 차 앞 모습은 정말 잘 어울려요. 덩치가 상당히 있어 보여. 좀 상남자 느낌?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조금 아쉬운 게 뒷모습이에요. 자꾸 보다 보니까 이제 눈이 익어서 괜찮긴 한데 맨 처음 첫인상은 조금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던 그런 디자인.
뚝배기!
자, 왜 오셨냐? 저희가 정말 많이 작업하는 DSP 앰프 하러 오셨습니다. 자, 실내 타보니까는 렉시콘 옵션은 빠져 있습니다. 렉시콘 옵션이 아니면은 액튠 옵션이죠. 실내 심플하니 잘 만들었어요. 착좌감이 약간 높네요. 착좌감이 약간 그렇게 높진 않네요. 괜찮네. 마음에 드네. 자, 그러면은 손님께서 불만을 가지고 계셨던 이 순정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이 차는 가솔린 차량이라서 조용한 편입니다.
앞으로는 이제 SUV도 가솔린이에요. 자, 아이고, 아, 이거 좀 불편하네요. 이거 저처럼 손 큰 사람은 이거 어떻게 끼라고. 자, 문을 닫고. 자, 어떻게 나오길래 손님이 그렇게 불만을 가지시는지. 일단은 손님이 뭘 바꿔놨을지 모르기 때문에 오디오를 건드셨는지 안 건드리셨는지. 좌우 음악 제어. 건든 건 없으세요. 건든 건 없으신데, 사운드 설정을 좀, 베이스를 좀 빵빵하게 듣는 라인인가? 엔진 사운드 크기, 엔진 사운드 크기를 좀 들으시나 봐요. 일단은 세팅할 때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끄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키더라도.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원위치인 거죠, 원위치. 다 기본 설정. 자, 오늘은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 이건 또, 약간 멀긴 멉니다. 제가 팔이 상당히 긴 편인데도 이게 터치로 만지기에는 좀 모니터가 좀 많이 깊숙이 있네요. 오늘은 좀 잔잔한. 자, 볼륨은 또 중간 정도 한 20에서 25 사이를 왔다 갔다 해볼게요. 20이니까는 좀 많이 아쉽네요.
Somewhere deep inside, something's got a hold on you, and it's pushing me aside.
베이스가 좀 낮게 깔리면서 뒷받침해 주는 거는 괜찮습니다.
I know
그런데 전체적으로 또 가운데서만 들려요. 이거 왜 자꾸 이런 식으로 할까요?
first time in my life,
전체적으로 가득 채워지면서 중심점이 있는 게 아니라
that's why I tell you,
또 그냥 가운데만, 저 가운데서만.
you'd better be home soon.
스마트키 실내 있어. 아, 문이 열렸구나.
Stripping the coats of lies and deception,
아, 소프트 클로징이 아니네.
back to nothingness, like a week in the desert.
아주 심심합니다. 아주 심심해요. 볼륨을 조금 올려볼까요?
I'm
한 22, 24까지 올려볼게요. 어이? 전화가 오셨네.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뭐 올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려도 가운데서만 나와요.
That's why I tell you,
너무 심심해.
you better be home.
그 다음에 특히나 이 tweeter가 A pillar 쪽에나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요 도어 trim 상단 쪽에 박혀 있다 보니까
Don't say
와이드감이라도 좀 느껴져야 되는데 안 느껴져요.
'cause when you get back home, maybe
너무 무난합니다. 너무 무난해요. 이러니 자꾸 심심하고 별로라고 그러시지. 목소리가 그렇다고 딱 도드라지는 것도 아니고, 뭐 순정에 뭘 바라면 안 되죠. 순정은 순정일 뿐입니다. 다른 차량들이랑 똑같이 GV80도 마찬가지로 순정은 많이 아쉬워요. 아쉬운 게 당연하겠지만은 요 상태를 순정 스피커 그대로 냅두고 DSP 앰프를 통해서 세팅을 가져가면은 정말 크게 확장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확장하는 게 단순 볼륨만 높아지느냐? 아니죠. 예, 볼륨만 높일 거면은 그냥 앰프를 하죠. 전화 와숑, 전화 와숑. 예, 볼륨만 높일 거면은 그냥 앰프를 하죠. DSP 앰프를 왜 할까요? 대부분 아쉬운 튜닝을 하고 나서도 불만을 가지시는 게 정확한 세팅, 제대로 된 세팅을 받아보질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제대로 받게 되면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른 차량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으니까는 이 GV80에서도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네시스 GV80의 DSP 앰프를 적용하고 다시 뵐게요. 자, 트렁크 한쪽 면을 다 탈거해 놨습니다. 아휴, 요게 순정 액튠 앰프예요. 정말 손바닥보다도 작네요. 자, 이렇게 plug and play jack by jack 방식으로 배선 손상 없이 장착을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 다른 분들께서 다 이런 방식을 원하셔갖고 요즘 plug and PNP 방식이 아주 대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세팅해? 앰프 장착을 마치고 이제 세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각 스피커가 재생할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정해주는 중인데, 자, GV80 액튠 오디오는 바닥에 시트 우퍼 2개, 운전석 쪽, 조수석 쪽 하나씩 시트 밑에 달려 있고요. 자, 재생돼 가능한 주파수 대역, 그러니까는 액튠 시스템에서 이미 끊어놓은 게 한 50에서 70 정도입니다. 요거는 약간 더 열어줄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프론트 스피커 멀티가 일단 아니에요. 이 도어 쪽의 mid 베이스랑 이 tweeter, 요거는 한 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설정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제일 낮게 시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줄 예정이고, 미드 레인지 같은 경우가 중간 대역을 담당하는데 약간 베이스, 그러니까 좀 탕탕거리는 그 베이스 라인까지는 재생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큰 그 역할을 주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센터에 집중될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 센터에서만 소리가 나오는 거를 가뜩이나 불만을 갖고 계시는데 거기를 좀 강하게 하면 안 되겠죠. 예. 기본적으로 지금 크로스오버 포인트 주파수 대역을 맞춰주고 있고, 이제는 실질적인 밸런스를 잡기 시작하면서 이제 정밀 사운드 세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밀 세팅까지 다 끝 마쳤습니다. 의외로 튜닝이 어려운 차는 아니네요. 예, GV80이 튜닝이 어려운 차는 아니에요. 좀 환경도 좀 괜찮은 편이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뭐 트위터 위치라든가 트위터의 라인이 독립적으로 되지 않고 도어 쪽으로 함께 같이 엮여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정확한 음상을 잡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목소리 라인을 잡기보다는 베이스 타격점을 중심을 잡기 위해서 시트 바닥에 우퍼랑 맞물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목소리를 중심을 놓기보다는 베이스를 좀 중심으로 놔드렸어요. 그 다음에 순정 우퍼가 약간 출력 상승만 있으면 훨씬 더 잘 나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좀 풍부하게. 그래서 견딜 수 있는 만큼은 좀 증폭을 해드렸고요. 물론 더 증폭해도 돼요. 근데 베이스만 너무 강하다고 해서 좋은 소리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평균치도 잘 잡혔고, 세팅하기는 아주 좋은 차라는 거. 나중에 뭐 스피커 튜닝 가셨을 때는 아마 더 큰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트위터를 하실 때는 저 문짝 요 조그만한 요 트림 방향도 지금 바닥을 보고 있고, 요거보다는 대시보드 위쪽으로 이쁘게 이제 올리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아까 들었던 노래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볼륨은 똑같이 중간 정도로 놓고 음량 상승이 일단 엄청 많이 일어났습니다. 기타 소리라든가 이런 게 이렇게 착착 올라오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은 베이스도 상당히 깊숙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Somewhere deep inside, something's got a hold on you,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목소리가 표현될 때 어느 한 음상점에서 정확하게 나와야지 집중도가 좀 강한데, 같은 라인이다 보니까 요거는 정확히 맞추긴 힘듭니다.
and it's pushing so it stretch on forever. I know I'm right
이 차에서는. 나중에 튜닝을 따로 할 때 멀티를 뽑으시던지,
for the first time in my
센터를 포기하고 멀티를 갈 수도 있거든요. 그 방법을 사용해보면 훨씬 좋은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that's why I tell You'd better be home soon. Stripping back the coats of lies and deception. Back to nothingness, like a week in the desert. I know I'm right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That's why I tell you.
잘 나오죠? 좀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맨날 듣던 노래 말고 좀 새로운 거 없네. 야, 이거 진짜 멀긴 머네요, 이거. 저런 게 조금 아쉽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있는 지나 루드윅 곡을 한번 들어볼게요.
Do that to me one more time. Once is never enough with a man like you. Oh, do that to me one more time. I can never get enough of a man like you.
순정 상태 그대로였다고 그러면은 절대 이런 거 표현 안 됩니다.
Oh, kiss me like you just did. Oh, baby, do that to me once again.
잘 나와 안 나와?
Mm-hmm.
어딜 도망가기는 맨날.
Pass it by me one more time. Once just isn't enough for my heart to hear. Oh, tell it to me one more time. I can never hear enough while I got you near. Oh, say those words again, like you just did.
이번엔 좀 빠른 댄스 한번 들어볼까요?
Oh, baby,
댄스가 뭐가 있을래나?
tell it to me once again.
Said I never fall, I never fall, I never fall, but then I fell for you. Mm. Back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that's how it felt with you. Mm. Mm. One weekend in Portland, you weren't even my girlfriend. We were walking and talking, and somebody said, let's get tattoos together, something to remember. If it's way too soon, fuck it, whatever. Give me shapes and letters. If it's not forever, then at least we'll have tattoos together. I love you. I love you.
일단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드리고 이제 손님이랑 같이 청음해 보면서 나머지 세부 조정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80 제가 예상할 때는 렉시콘 오디오 옵션 돼 있으신 분들이 훨씬 더 유리할 거예요. 렉시콘은 분명히 멀티로 돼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액튠보다는 훨씬 유리하게 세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좀 이따 다시 뵐게요.
Is now coming true, especially for me. And the reason is clear, it's because you are here. You the nearest thing to heaven.
자, 일단 선생님 지금 그 전에 베이스 양감이 좀 많이 없으셨잖아요.
네, 그렇죠.
존재감도 좀 안 들리고 그거를 좀 많이 끌어올려 드렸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네시스 GV80이 이 바닥 시트 밑에 우퍼가 새로 들어갔거든요.
네, 네,
BMW처럼. 그래서 이거를 이제 타임이나 정확한 세팅이 안 되면은 베이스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사람이 인지를 못해요.
네.
그냥 궁둥이에서만 이게 있는지 없는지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은 그거를 세팅을 하기 때문에 좀 이따가 이제 음악을 들려드리면 베이스가 저 앞쪽 깊숙한 곳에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목소리가 원래 이 베이스 앞에 이제 딱 서야 되는데 이 차의 약점이 이 차, 이거랑 이 우퍼랑 이 트위터가 한 라인이에요.
네, 네. 아, 라인이, 아, 따로따로.
그러니까 따로따로 조절을 못해요. 따로따로 하면은 명확하게 잡을 텐데,
아니, 메시지 들은 거.
명확하게 잡을 텐데 같은 라인이라서 목소리를 먼저 잡기보다는 베이스를 먼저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목소리는 날이 딱 쓰듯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둥글둥글하게 나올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센터의 역량은 좀 많이 줄였어요. 그 전에 뭐 가운데서밖에 좀 앵앵거리면서 나오셨죠. 그걸 없애기 위해서 센터는 좀 많이 줄인 상태예요.
예.
안내 소리나 이런 거는 다 그대로 나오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일단은 보컬 많이 들으세요? 아니면 좀 베이스 있는 거 많이 들으세요?
아니, 저희는 저거, 나이가 있으니까 좀 옛날 노래들 많이 듣죠.
네.
네.
아, 그러면 그거 좀 이따가 제가 들어보고.
베이스 감도나 그런 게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Just the same for you.
볼륨 좀 크게 들으세요.
네, 좀. 네.
Said I never fall, I never fall, I never fall, but then I fell for you.
이 정도?
어, 20, 20.
그 전에 순정이랑 틀려요.
예, 틀리다고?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against the wall,
예, 틀려요.
아,
순정보다 지금 훨씬 위로 올라와 있어요.
that's how I felt with you.
아, 올라와 있다고?
예, 그 전에 만약에 순정 상태에서 들으셨을 때는
One weekend
네네.
요 정도였을 거예요.
in Portland, you
이 정도 음량. 예,
아, 야, 그죠, 예.
weren't
근데 지금 많이 올라와
많이, 아, 올라와
even my
있을 거예요. 예.
있다고?
girlfriend. We were walking and
베이스 어떠세요?
됐어요.
talking,
많이
괜찮아요, 됐어요. 예,
and
올라오시죠?
예, 많이 올라왔네.
somebody said, let's get tattoos together, something to remember.
그 다음에 목소리. 아, 이게 멀어갖고 불편하네.
If it's way too soon, fuck it, whatever.
예, 좀 멀어.
Give me shapes and letters. If it's not forever, then at least we'll have tattoos together. 'Cause I love you. 'Cause I
아, 예, 예.
기타 소리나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Do that to me one more time. Once is never enough with a man like you. Oh, do that to me one more time. I can never get enough of a man like you. Oh,
분명하게 다 들리시죠?
예, 예, 다 들리네요.
kiss me like you
자, 그러면은 뭐 요거는 요 정도까지 하고 사장님
예.
just did.
들으시던 걸로 일단. 아이고.
Oh, baby, do that to me once again.
야, 이거 손 큰 사람은 여기 안 들어가요. 들으시다가 좀 모자르시거나 아니면 뭐 어디가 좀 좋았으면 하는 거 저한테 말씀 주시면 조절 따로 해드려요.
뭐 굳이 뭐, 난 전문이 아니니까 뭐 굳이 필요, 굳이 뭐.
아, 굳이? <laughs> 블루투스 오디오?
예, 예.
그 다음에 순정 블루투스로 오디오를 연동해서 들으실 때는 얘를 무조건 볼륨. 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순정 볼륨 이용하시면 돼요.
아, 나머지는, 아, 이렇게 해놓고, 아,
예. 그게 유리하세요. 예. 안 그러면 얘를 너무 많이 써야 되니까는.
네.
이런 날이 있지. 물 흐르듯 살다가 행복이 살에 닿은 듯이 선명한 밤 내 곁에 있구나. 내가 나의 빛이구나. 멀리 도와주었다.
나의 사랑아. 고단한 나의 걸음이
야, 확실히, 확실히 좋네. 낫네. 예,
확실히 좋죠?
언제나
네, 틀리죠?
확실히 낫네. 예.
너와 오던 고요함으로 사랑한다 말해주던 오 나의 사랑아, 난 너란 울었지만 넌 나를 품은 채로 웃었네. 오늘 같은 밤엔 전부 놓고 모두 내려놓고서 너와 걷고 싶다. 너와 걷고 싶어. 서린의 푸르는 봄이 되는 내 이름을 크게 부르며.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보세요. 원더걸스.
Gave me two different tears. 너 때문에 난 기뻐서 울었고 슬퍼서 울었어. So I hate you, so I love you, so I hate you, so I love you. 난 너 없이 살아가는 게 왜 아직도 이렇게
고생했어요. 됐어요. 마음에 들어.
합격?
예, 예, 마음에 들어.
힘든지.
<laughs> 그럼 요거대로 저장을 해드릴게요.
더 이상 눈으로 눈 뜨긴 싫어. 이젠 잊고 싶어. 그래서 네가 준 아픔 생각해. 너 때문에 흘린 눈물 생각해. 그런데 왜
합격이랍니다. 합격. <laughs> 청음을 끝내고 이제 차량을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V80도 얼마든지 DSP 앰프를 통해서 많이 바뀔 수 있어요. 자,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리얼매직사운드로 문의를 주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만 파란멍멍은 물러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원더걸스 오랜만에 듣네.